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배당 새벽조교의 강백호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삼 주차 경마주간이 되겠습니다. 아, 지난주 유월 이 주차 경마주간에 삼쌍승식이 도입이 됐죠. 어, 창구에서는 베팅을 하실 수가 없고 현장에서 모바일 경주로만 베팅이 시행이 됐는데, 아, 제가 현장에 있었는데 너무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또 베팅도 제대로 이루어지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이 삼쌍승식이 시행이 되고 나서는 뭐 정말 삼쌍승식 배당이 로또 배당처럼 아주 고배당이 많이 나왔는데요. 앞으로 경, 어, 마사회에서 곧 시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어, 또 창구에서도 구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뭐 예정은 뭐 칠월달 내지는 어, 팔월달에 바로 시행을 하겠다고 했는데 아직 정확한 윤곽은 나오지 않았지만은 앞으로 삼복승식보다는 아마도 삼쌍승식에 많은 베팅을 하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또 그만큼 적중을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적중만 한다라면은 높은 환수율이 보장이 돼 있는 만큼 앞으로 강백호도 삼쌍승식에 관심을 두고 한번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아, 이번 주는 유월의 삼 주차, 아, 지난주보다는 출전 두수가 조금 늘었습니다. 아, 월요일 새벽 훈련 시 한 이백오십여 마필들이 주로 훈련을 충실히 했는데, 아, 전력의 차이가 크지 않은 경주가 다수 짜여져 있습니다. 뭐 지난주에도 중배당이 많이 나와줬는데 이번 주 역시도, 아, 중배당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강백호의 새벽조교 추천 마필들, 아, 이 주간에 걸쳐서 새벽 훈련 시 걸음의 변화폭이 뚜렷한 마필들을 설명을 드리는 만큼 잘 참고를 하셨다가 현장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강백호가 준비한 유월의 삼 주차 새벽조교 추천 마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삼 주차 강백호가 준비한 새벽조교 추천 마필들, 아, 이번 주 역시도 하위군 마필부터 상위군 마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산 육 등급 마필입니다. 사십 조의 금봉왕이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아, 이 녀석은 마체가 사백삼십 킬로그램짜리 마필, 크지는 않습니다. 데뷔전에서 유승환 기수가 초반에 스타트가 조금 느리면서 중후미권 전개 속에서 마지막 종반 아, 끝걸음을 살아냈는데 상당히 체격 조건이 크지 않은 반면에 직선주로에서 멋진 탄력을 발휘를 했던 마필입니다. 자, 이 녀석은 오히려 마체가 적은 거에 비해서 아마도 좀 중장거리, 단거리 천 미터보다는 천이백, 천삼백 미터가 좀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 중에 하나인데요. 아, 지난주에부터 수영훈련을 병행을 하면서 주로 훈련을 충실히 했고, 직전에는 유승환 기수가 직접 훈련을 담당을 했지만 이번에는 월요일날 아, 이찬호 기수가 직접 고삐를 틀어잡고, 아, 마체는 좀 적습니다만도 아, 이찬호 기수가 강하게 몰아냈을 때 그 강한 훈련을 다 받아내면서 뭐 직전 데뷔전보다는 한결 빠릿해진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사십 조의 금봉왕. 아, 직전 데뷔전에서는 비록 실전 경험 부족으로 입상에 실패를 했지만 이번에는 단거리 천 미터보다는 천이백 정도에 나와준다라면 이찬호 기수의 매몰찬 말머리로 아, 입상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마필 사십 조의 국산 육 등급 금봉왕이 되겠습니다. 아, 국산 육 등급 마필 칠 조의 천지공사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아, 이 녀석도 실전을 다섯 번을 뛰었는데요. 음, 아직까지는 입상을 하지 못하고, 어, 아쉬움을 남겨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의 삼 번 게이트에서 김혜선 기수가 아, 출발은 무난했습니다. 하지만 출발 후 한 백, 백 미터 지점 구간에서 이 마필이 좀 발걸음이 좀 이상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어, 제가 자세히 복귀 내용을 봤는데 좀 발 디딤발도 불편하지는 않았는데 아, 저는 다리가 부러졌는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출발 후 최후미 전개. 이 녀석도 마체는 크지 않은 마필 중에 하나인데요. 아, 직전에는 김혜선 기수가 아주 정성을 다해서 훈련을 했습니다만도 아, 초반 스타트가 늦어지면서 시종 후미권. 자, 그러면서 사 코너를 돌아서 외곽을 돌아서 또 김혜선 기수가 강하게 치고 올라왔지만 초반에 벌어진 거리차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입상에 실패. 아, 뭐 열, 그때 당시 열두 마리가 뛰었나요? 그때 구착, 뭐 착순권에 불도 못 켰던 마필인데요. 자, 이번에도 김혜선 기수가 직전 입상 실패에 만회를 하기 위해서 아, 열심히 주로 훈련을 했는데요. 체격 조건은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주로를 아주 강하게 몰아내면서 스피드와 탄력은 상당히 잘 나와주고 있고, 자, 이 녀석은 훈련 시 걸음보다는 실전에서 연결이 좀 덜 되고 있는 마필 중에 하나인데요. 아, 직전 경주에는 출발 후 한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아, 발 디딤이 좀 수월하지 못했지만은 아, 김혜선 기수가 이번에도 실전처럼 강하게 몰아내면서 의욕을 강하게 보이고 있는 만큼 아, 직전처럼 뭐 출발만 좀 불량하지 않는다라면 데뷔 후 어, 첫 입상까지도 노려보지 않겠느냐. 아주 김혜선 기수가 구슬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주로 훈련을 한 만큼 칠 조의 국산 육 등급 천지공사, 약한 상대를 상대로 순위 이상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아, 국산 육 등급 마필입니다. 이십 조의 국산 육 등급 제라한이라는 마필입니다. 아, 이 녀석은 데뷔전에서 어, 조금 인기를 모았습니다. 아, 왜냐하면 주행자세, 아, 주행검사 때 기본기를 갖췄던 마필이었는데요. 그때 당시 조성권 기수가 십일 번 게이트에서 강하게 초반부터 적극적인 말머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초반 선행권 마필을 보내놓고 직선 구간 결승선 이백 미터에서 다시 한번 아주 강한 채찍몰이를 하면서 최선을 다했는데 아쉽게 이 착 마필과 목 차이로 삼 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자, 그때 당시 결승선을 통과한 이후에 화면상에는 자세히 보이지는 않겠지만은, 어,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는 결승선 지나서 우승 마필을 넘어가면서까지도 걸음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 데뷔전에서는 비록 입상에 실패를 하면서 삼 착에 머물렀지만은, 자, 이번에는 지난주부터 딘 홀랜드 기수가 아주 고삐를 틀어잡고 아, 상당히 강한 훈련을 소화를 했는데요. 아, 직전 데뷔전보다는 좀 더 안정된 주행 자세 속에서 발뻗음도 상당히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후구의 추진력이라고 그럴까요? 상당히 그 파워감도 직전 이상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직전에 십일 번 게이트에서 비록 초반에 서두르면서 입상 실패를 했지만, 아, 이번에는 좀 게이트가 안쪽으로 좀 더 들어와 준다라면 딘 홀랜드 기수의 매몰찬 말머리로 직전 삼 착의 아쉬움을 만회 나설 수 있는 마필 이십 조의 국산 육 등급 제라한이 되겠습니다. 아, 국산 오 등급으로 올라갑니다. 육 조의 국산 오 등급 대천 포커스. 어, 이 녀석은 매번 이혁 기수가 전담으로 훈련도 하고, 어, 입상도 시키고 기승을 했던 마필인데요. 아, 직전 경주에는 경주거리를 천삼백 미터로 늘려나오자 아, 육 조 마방에서 하정훈 기수, 즉 감량 기수를 기용을 하면서, 어, 기승을 시켰던 마필입니다. 직전에는 어, 하정훈 기수가 처음으로 기승을 했던 마필인데요. 아, 초반에 선행을 나서지 못하면서 선행 마필을 보내놓고 초반에 선입 전개 속에 시종 제어를 하면서 직선 구간에서 외측에서 틀어 올라왔는데, 아, 끝걸음을 좀 다 끌어내지를 못했고 또 직선 구간에서는 약간 외측으로, 아, 바깥으로 좀 기대는 모습까지 보였던 마필입니다. 하지만, 아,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뭐 최근에 비록 입상에 실패를 하고 있지만 실전과 훈련을 거듭을 하면서 걸음은 꾸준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하정훈 기수가 직접 훈련을 담당을 하면서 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아, 기본적으로 순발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주 뭐 조교 강도를 세게 한다라든지 아주 강하게 한다라든지 그런 마필은 아닙니다. 하지만 내주로에서 강약 조절을 하면서 모자른 뒤를 보강을 했고, 아, 유월 십팔일이죠. 토요경마 제오 경주 천이백 미터. 아, 이번 주에는 그 토요경마 오 경주 승급전에 나서는 순발력이 좋은 선행권 마필들이 많습니다. 아, 아마도 현장에서 또 인기마로 대두가 될 텐데 그 녀석들은 순발력에 비해서 거리적인 경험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아, 육 조의 포, 대천 포커스는 직전보다는 거리를 줄여나온 천이백 미터에서 하정훈 기수의 감량 이점으로 초반 선입 전개만 펼쳐준다라면 천이백 정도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새벽 훈련 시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아, 육 조의 대천 포커스 꼭 현장에서 노림수를 두셔야 될 마필이 되겠습니다. 국산 오 등급 마필입니다. 팔 조의 국산 오 등급 장산시티라는 마필입니다. 아, 직전 경주는 승급전이었죠. 어, 또 직전 경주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지 않고 유승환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 자, 이 녀석이 직전 경주 천삼백 미터였습니다. 아, 초반에 출발과 함께 앞에 샌드위치가 되면서 타마의 방해를 받고 최후미로 빠졌습니다. 자, 시종 유승환 기수가 후미권 전개를 하다가 마지막 결승선 외측에서 이백오십 미터를 남겨놓고 총알 같은 추입력을 발휘를 했습니다만도 아쉽게 격차를 좁히지 못하고 삼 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 역시도 결승선을 지나서는 여유가 상당히 많았던 마필인데요. 다만 경주거리가 좀 짧았고 출발 과정에서 다른 마필들의 방해를 받은 만큼 입상에 실패를 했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도 유승환 기수가 직접 조교를 했고 이 녀석은 체격 조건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도 직전에도 현장에서 체중이 좀 빠져나왔고 체중이 좀 불면 불수록 더 좋다라고 제가 마방의 관계자와 어, 내용을 들었는데요. 자, 이 마필은 현장에서 체중이 좀 더 불어나온다라면 더 강하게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월요일날 소속조 국산 오 군 슈퍼펀치와 적당한 강도를 유지를 하면서 외주로 아주 뒷직선까지 길게 병화훈련을 하면서 근성을 보강을 했습니다. 자, 발걸음도 상당히 멋진 모습을 보였던 뚝심 좋은 팔 조의 국산 오 군 장산시티, 직전 출발 과정에서 방해를 다시 한번 직선주로에서 멋진 뚝심으로 자, 순위 이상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마필 팔 조의 국산 오 등급 장산시티가 되겠습니다. 아, 상위군으로 올라갑니다. 아, 십삼 조의 국산 사 등급 쏜살같이라는 마필입니다. 아, 이 마필은 아마도 강백호의 새벽조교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꾸준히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쏜살같이 아마 귀에 따갑게 들으셨을 겁니다. 자, 그만큼 제가 애착을 갖고 있는 마필인데요. 자, 이 녀석도 체격 조건이 크지 않은 십삼 조의 쏜살같이 항상 현장에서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또 이혁 기수가 훈련을 함으로 인해서 제가 더 한 번 더 눈길을 주고 있는 마필 중에 하나인데요. 아, 이 녀석은 삼월 달까지만 해도 항상 훈련할 때 이 고, 이 코굴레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실전에서도 코굴레를 착용하고 나와서 항상 최선을 다하지만 사-, 강한 상대를 만나면서 입상에 실패를 했고, 자, 그런데 이 마필이 삼월 달부터 이 코굴레를, 어, 없애고, 어, 코굴레를 제거, 제거를 하고, 자, 훈련과 실전을 뛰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에도 천삼백 미터 아, 최선 승부를 이혁 기수가 했는데 초반에 빠른 상대를 만나면서 시종 모래를 맞고 따라가다가 자, 외측에서, 어, 결국은 입상에 실패를 하고, 어, 순위권 밖으로 밀렸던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 천칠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상당히 현장에서 인기도에 밀릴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천칠백 미터의 이혁 기수가 입상을 해놓은, 예, 했던 그런 걸음도 지니고 있고, 아, 최근에 인기도에 좀 밀려있기 때문에 배당도 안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내주로를 이혁 기수가 길게 몰아내면서, 아, 강약 조절을 충분히 했고요. 자, 코굴레가 없어지면서도 고개가 더 높아질 줄 알았는데 상당히 주행 자세도 좀 낮아졌고 목스임도 상당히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번 주, 어, 국산 사 등급 천칠백 미터 앞선에 빠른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따라갈 수밖에 없는 전개로 레이스를 치르겠지만 분명 천칠백 미터의 거리적인 강점이 있는 만큼 아, 이번 주 국산 사 등급에서 배당을 내줄 마필은 십삼 조의 쏜살같이가 되겠습니다. 아, 국산 삼 등급으로 올라갑니다. 아, 이번 주 십육 조의 국산 삼 등급 백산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오늘은 좀 공교롭게도 강백호가 추천드리는 마필들이 모두 좀 마체가 적은 왜소한 마필들이네요. 어, 뭐 직전 경주의 쏜살같이라든지, 아, 칠 조의 천지공사, 뭐 이런 마필들이 상당히 체격이 좀 적은 마필이었는데, 자, 상위군 마필인 국산 삼 군의 백산이라는 마필 역시도 체격이 한 사백사십 킬로그램, 직전에 김동수 기수가 천사백 미터, 그때 사월 삼십일일 경주였는데 그때 상당히 맞바람이 불었습니다. 즉 직선 구간에서 결승선 초입 지점으로 바람이 맞바람이 부는 그런 경주로가 형성이 됐었는데요. 아, 마지막에 직선주로 선입 이후에 마지막 끝걸음을 끌어내면서 천사백 미터에서 입상에 성공. 아, 이 녀석은 십육 조의 효자 노릇을 하는 마필입니다. 특히나 아, 최근에 십육 조의 수득상금이 부족한, 아, 그 부분을, 아, 이 백산이 채워주고 있는 마필.
아, 직전 경주에도 뭐 최선 승부를 다 했고, 자, 이번 주에 국산 삼 등급의 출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아, 지난주부터 꾸준히 수영 훈련을 병행을 하면서, 자, 월요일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자, 김동수 기수가 이번 주까지 기승정지로 인해서 이찬호 기수가 훈련을 하고 나오는데, 자, 외주로에서 아주 스포로 놔주는데, 어, 그 이 조의 선스트롱이라는 특별 경주, 어, 거기에 나가는 대상 경주에 출전하는 마필이 문세영 기수가 옆에 붙었고 자연스럽게 병합이, 병합이 붙었습니다. 근데 뭐 한 세네 마신 앞서 나오는 백산을 외측에서 강하게 밀면서 선스트롱이 이 병합이 순간적으로 붙었는데, 자, 외주로를 뒷직선까지 몰아낼 때 좀 밀리겠지. 그래도 이 조의 선스트롱은 이 등급 마필인데 밀리겠지 밀리겠지 하면서 제가 뒷직선까지 봤는데요. 자, 오히려 뒷직선에서도 전혀 밀리는 걸음 없이 근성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여유도 어, 뭐 직전 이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현장에서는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입니다. 왜냐면은 훈련 상태도 좋고 거기에 이찬호 기수고 또 출전 마필들이 그렇게 센 놈이 없는 경주에서, 어, 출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봐서는 뭐 이 조의 국산 이 등급 선스트롱과 맞먹는 걸음 내지는 앞서려는 근성까지 보이고 있는 만큼 뭐 십육 조의 국산 삼 등급 백산 뭐 대가리까지 놓고 때려도 충분하지 않겠느냐. 뭐 이찬호 기수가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이번 주 십육 조에서 상금벌이 일 순위 마필이 되겠습니다. 아, 그럼 바로 이어서 외산 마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산 마필입니다. 자, 십삼 조의 외산 사 등급 카이젠 포스 여덟 번을 뛰면서 단 한 번 이 착을 하고 최근에 이 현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지만 인기도에 비해서 실전에서 걸음이 좀 덜 나와주고 있는 마필. 직전에 부산에서 올라온 김용근 기수가 일 번 게이트에서 출발은 무난했지만 초반에 선행권 마필들을 보내놓고, 좀 보내놓은 게 아니라 따라갈 수가 없었죠. 그때는 선행마가 빨랐기 때문에. 자, 김용근 기수가 열심히 밀어냈지만 결국은 격차를 좁히지 못하고 사 착. 그 직전 경주에도 최선을 다하고 사 착. 이 연속 사 착으로 아쉬움에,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는 마필입니다. 아, 이번 주 외산 사 등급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 지난주까지는 관리사, 아, 관리사 패턴으로 훈련을 하다가 월요일날 임난 기수가 훈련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주에 임난 기수가 기승정지인데요. 아, 기승정지에도 불구하고 십삼 조의 카이젠 포스를 직접 훈련을 하면서 아, 내주를 아주 강하게 몰아냈는데 분명 직전보다는 발걸음 자체가 아, 파워감이 더 좋아졌다는 겁니다. 스피드 자체도 직전 이상으로 잘 나와주고 있고, 자, 그리고 겨-, 조교를 끝내놓고 아, 마필이 그 천사백 지점으로 이렇게 갔는데 거기 새벽부터 이 임란 기수의 통역사가 있습니다. 여자분이신데 제가 망원경으로 이렇게 그, 어, 경주한 결과를 토론을 하더라고요. 그 조교보와 십삼 조 조교보와 얘기를 하면서, 아, 작전을 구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뭐 임란 기수한테 그랬겠죠. 훈련해보니까 어떠냐, 좋냐, 나쁘냐. 근데 좀, 어, 임란 기수도 훈련 과정에서 상당히 흡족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기본적으로 순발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외산 사 등급 경주에서 직전에 용근이가 아쉽게 삼, 사 착에 머물렀는데, 어, 임란 기수가 그래도 외국인 기수 중에선 초반에 앞선에 밀고 나오는 마필들을 아주 입상률을 높이고 있는 만큼 이번 주 십삼 조의 카이젠 포스, 어, 최근에 입상 실패를 임란 기수가 최선 승부를 해준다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마필 십삼 조의 외산 사 등급 카이젠 포스가 되겠습니다. 자, 외산 사 등급 마필 하나 더 살펴봅니다. 이십일 조의 외산 사 등급 스마트 조. 원래는 이 녀석은 외산 삼 등급 마필이었죠. 어, 직전 경주에 에, 강등이 됐습니다. 외산 사 등급으로. 그러면서 오십육 킬로그램의 높은 부담 중량을 짊어지고 송재철 기수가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밀면서, 어, 열심히 몰아냈지만은 결국은 막판 직선주로 백오십 미터, 아, 결승선 백오십 미터를 남겨놓고 끝걸음에 그렇게 여유는 없이 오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아, 지난주에도 많은 수영훈련을 했습니다. 아, 이 마필은 이번에도 막 외산 사 등급으로 강등이 됐기 때문에 자존심 싸움도 있겠지만은 뭐 사실 열여섯 번을 뛰면서 우승 한 번, 준우승 한 번, 큰 능력은 없는 마필이죠. 자, 그럼으로 인해서 직전 경주에 강등도 됐고요. 하지만 월요일날 자, 김철우 기수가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기수가 훈련을 하면서 아, 이십오 조의 국산 육 등급 아, 로켓퀸이라는 마필을 내측에 붙여놓고 병합으로 이끌면서 자, 걸음은 분명 직전보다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느냐. 자, 이번 주 외산 사 등급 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자, 이, 이십일 조에서 김철우 기수 좀 잘 나오지 않는 카드 중에 하나인데 기수기용인데, 어, 분명 직전보다는 훈련 강도를 좀 더 끌어올렸고 비록 하위군 마필 국산 육 등급 그 로켓퀸이라는 마필과 병합 시 예, 좀 더 앞서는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승부 의지는 아주 강하지, 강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십일 조의 외산 사 등급. 큰 능력은 없지만, 아, 김철우 기수의 예, 승부다운, 아, 그런 훈련을 하고 있는 만큼 꼭 노림수를 두셔야 될 마필 이십일 조의 외산 사 등급 스마트 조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외산 삼 등급 마필입니다. 외산 삼 등급 오십사 조의 미스터 큐피드. 미스터 큐피드. 참 마명이 참 이쁘죠? 미스터 큐피드. 아, 직전 경주 우비절 염좌 병력이었습니다. 좀 다리 상태가 안 좋아서 삼십일 주에 공백기를 갖고 나왔고, 그때 당시는 훈련도 컨디션 조절 위주로 조교보가 훈련을 했었던 마필인데요. 아, 박병현 기수가 천칠백 미터 초반에 발빠른, 발빠른 마필들이 있었지만 강력하게 선행을 뚫고 나오면서 사 코너 진입 지점까지는 경주를 이끌고 나왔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예전에 작년에 병력이 있기 전에는 앞장도 나가고 뒷심 여력도 살아있었던 마필 중에 하나인데요. 직전에는 삼십일 주의 병력과 다리 상태도 최상이 아니었던 만큼 천칠백 미터에서 직선주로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출전 주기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월요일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직선주로 제가 결승선 직선 끝나는 부분에서 조교를 관찰을 하는데 어떤 놈이 저쪽 삼 코너부터 강하게 놔주더라고요. 저 어떤 놈일까 하고 가까이 오면 올수록 제킹 남바를 체크를 했는데 오십사에 삼십칠 번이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삼십팔 번인가요? 직전보다는 몰라볼, 몰라볼 정도로 체격은 크지 않은 한 사백구십 킬로그램짜리 마필인데 파워감이 정말 그 젊은 친구들 말마다 발걸음이 살아있냅니다. 완전히 뭐 걸음이 터졌다. 직전에 병력은 온데간데 없이 뭐 파워감은 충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 외산 삼 등급 경주, 아, 직전에 코디악 러브, 어, 그런 마필들이 현장에서 인기를 끌 겁니다. 왜냐하면 직전에 잘 뛰었고 직전에 또 기록이 워낙 좋습니다. 두 마리 마필이. 아, 코디악 러브와 톱쓰리인가, 아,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그 녀석들과 붙었습니다. 하지만 새벽 훈련시 걸음이라면 강백호는 오십사 조의 외산 삼 등급 미스터 큐피드가 대가리가 되지 않겠느냐. 자, 그렇게 판단을 하면서, 아, 분명 직전보다는 걸음이 좋아진 오십사 조의 외산 삼 등급 미스터 큐피드 유월 십구일 일요경마 칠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 상태만 좋다라면 한번 강력하게 노려볼 마필이 되겠습니다. 아, 이번 주에는 상위급 마필 이 등급과 일 등급 경주는 뭐 일 등급은 매주 풀어주는 핸디캡 경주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 등급 경주에서는 어, 이번 주에 뭐 대상 경주도 준비가 돼 있는 만큼 뭐 이 등급 경주는 뭐 인기마에서 큰, 크게 벗어나지는 않겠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강백호가 아, 외산 삼 등급 미스터 큐피드까지 살펴보셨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매주 강백호가 살펴드리는 일 등급 핸디캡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삼 주차 강백호가 살펴보는 일 등급 핸디캡 경주 이천십육 년 유월 십팔 일 토요경마 제십일 경주 일 등급 천사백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원래는 일 등급 경주가 토요경마 구 경주에서 열리죠. 자, 하지만 이번 주에는 어, 스포츠 조선배인가요? 어, 일 등급 일요경마 구 경주의 에, 대상 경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요경마 십일 경주 천사백이 일 등급 핸디캡 경주가 편성이 짜여져 있는데 총 스물세 마리 마필이 등록을 해놨습니다. 지난주까지. 자, 하지만 월요일날 새벽 조교는 열 마리가 훈련을 하지 않고 총 열세 마리 마필이 주로 훈련을 했습니다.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오조의 해마로, 어, 삼월 달에 서울 마주협회 장배 대상 경주에서 우승, 아, 직전 사월 달에 헤럴드 경제배 대상 경주에서 또 우승, 연속 이 연속 우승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최범현 기수가 훈련을 하고 있는데, 자, 과연 오십팔 킬로미터를 달고 초반에 발빠른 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한 가운데 어떤 경주력을 펼칠 것이냐. 최근 두 번 경주에서는 모래를 맞지 않고 최적 전개를 펼쳤는데 아마도 현장에서는 오조의 해마루가 강력하게 대가리를 뚫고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나머지 마필들이 좀 전력차 내지는 휘황 공백도 있는 마필도 있고 좀 약간의 실전에서 우라가 심한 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오조의 해마루를 중심으로 후차권이 형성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후차권 역시도 한 방으로 콕 찍어서 때릴 수 있는 마필이 그렇게 큰, 어, 압축을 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 지난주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분명 현장에서는 사십팔 조의 선봉, 오십, 삼십오 조의 그 뭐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일 등급 마필 두 마리가 인기를 모을 것으로 보여진다고, 어, 설명을 드렸었는데, 뭐 현장에서는 강백호가 베스트런을 놓고 선봉 또, 어, 이런 마필들을 지난주 구경주에 적중을 만들어냈는데, 자, 이번 주에는 오조의 해마루라는 마필이 훈련 상태도 좋습니다. 다만 오십팔 킬로미터에 천사백 미터 경주 요건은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만도, 자, 이 녀석을 주축으로 후차권 마필을 어떤 놈을 때릴 것이냐, 오십사 조의 베스트 가이냐, 승급전에 나서는 십오 조의 골드마운틴이냐, 자, 오랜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 십사 조의 뉴 화이트 삭스를 과연 노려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하만식 기수가 훈련을 하고 있고, 또한 직전 경주에 오랜만에 입상을 한 이십이 조의 강해 역시도, 어, 충분히 도전 세력이 가능한데요. 자, 전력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자, 이번 주 역시도 일 등급 마필은 오조의 해마루를 중심에 놓고 후착 찾기 싸움이다.
자, 그런 만큼 강백호가 출전 마필들 총 스물세 마리 마필 중에서 열세 마리만 주로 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되는 놈 안 되는 놈 이렇게 골라낸다라면 큰 어려움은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주 역시도 일 등급 경주는 인기마 접전구도 마무리 최종적으로 훈련 상태를 체크한 이후에 돌아오는 경마방송을 통해서 뭐 입상권 마필 훈련 상태, 부담 중량, 게이트 확정이 되는 목요일 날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날씨가 더워지면서 상당히 뭐 인기권 마필도 졸전을 펼치고 있고, 또한 지난주에 처음으로 시행된 삼, 삼, 어, 삼 쌍승식 아주 배당의 메리트가 높습니다. 조금은 적응 기간을 거쳐야 되지 않겠느냐. 아, 너무 고액 배당이 나오다 보니까 또, 어, 베팅 방법도 이렇게 구멍수를 최대한 압축을 해야, 어, 환수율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그런 삼쌍승식이 처음으로 시행이 됐습니다. 자, 경마 팬들께서 모두 아마 관심이 집중이 돼 있고, 일본에서는, 일본 경마는 사실 삼쌍승식이 최고의 베팅 전략으로 꼽히고 있고요. 자, 뭐 그 다음에 쌍승식, 그 다음에 삼복승식과 복승식이 이렇게 순서적으로 배당이 형성이 된다, 어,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우리나라도 머지않아서는 삼쌍승식이 대세를 이룰 것으로 보여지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보여지면서, 자, 이번 주 유월의 삼 주차, 아, 뭐 나머지 출전 마필들까지도 새벽 훈련을 충실히 본 이후에 돌아오는 경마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경마팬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지금까지 고배당 새벽조교의 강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